안녕하세요. 옵션명가입니다. 오늘 10월 28일 월요일 11시 27분입니다. 자, 오늘 위클리옵션 만기 1이었고요. 자, 오늘장 복귀하기 전에 우리 교육생들, 특별히 우리 교육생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자, 목요일날, 자, 화요일날 좋은 상승이 나왔고 목요일날 하락이 나왔어요. 이 하락이 나올 때, 그리고 그때의 1조 매도 많은 그 매도 물량보다 지수가 관리되는 느낌이다. 지수가 그만큼 빠지지 않는다. 그런 내용을 목요일날 말씀을 드렸고, 제가 6.11을 찾아봤습니다. 자꾸 이거 복귀해야 돼요. 그리고 기억해야 됩니다. 자, 목요일날 2주 전 만기라고 똑같은 흐름이다. 이런 얘기 드렸고요. 그리고 지금 6.11 싸움이다. 풋옵션이 더 갈 것인지 못 갈 것인지는 6.11이 중요하다. 345 콜과 342 풋 6.11 싸움이다. 그러면서 이제 결국에는 이거 다 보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말씀드렸고, 민수님도 다 보고 있습니다. 자, 불꽃님도 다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결국에 이제 장이 끝났습니다. 장이 끝나고 동시 호가 마감할 때 가격이 어떻게 끝나죠? 이날 자, 경무님이 올려놓은 이걸 보면은, 자, 6.21로 끝나요. 자, 콜옵션이 6.11을 잡고 끝나고요. 풋옵션은 6.11을 놓쳐서 끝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다음날 장 뭐라는 얘기예요? 상승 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종가 베팅에 대한 그 전략을, 투자 전략을 세울 수 있는 거죠. 이런 내용 가지고. 자, 금요일날 그랬더니 금요일날 어떻게 진짜 상승 나오잖아요. 그죠? 자, 금요일 여기입니다. 금요일 상승 나오잖아요. 결국에는 뭐 되돌리긴 했지만은 그래도 이 포인트가 몇 포인트입니까? 적어도 1포인트니까 뭐 3포인트 이상, 3, 4포인트 충분히 먹는 거고, 옵션으로 따지면 50% 가까이 되는 거고, 위클리를 따지면 1, 200%가 그냥 나오는 거지 않습니까? 자, 그랬던 부분. 그리고 그 다음 날도 금요일에도 6.11을 또 지켜요. 3, 4, 5가. 그죠? 그래서 6.11 붕괴하고 이제 붕괴되는 거 보고 제가 잠들었다는 얘기도 했었는데, 자, 6.11 안 깨진다. 그리고 그 다음 날도 6.11만 보고 있었다. 6.11만 보고 있었다. 오전에. 그래서 시가부터 6.11에서 투자 그 관점이 아주 명확했다. 콜이 강하다. 뭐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계속 이어지죠. 언제까지? 금요일장과 월요일장도 이어집니다.
자, 1시, 2시 조금 못 돼서 종가 붕괴 그 6.11 붕괴 요때 이제 풋 대응 잠깐 했다가 저는 잠들었다고 했습니다. 잠들어서 올려오는 거. 근데 결국에는 뭐예요? 그러니까 콜이 6.11을 자꾸 끝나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러면 금요일인데, 금요일이라서 주말 껴서 우리 오버하기 어려워요. 그 심리적으로. 근데 분석으로서는 이미 월요일장 상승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계속 보고 배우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종가 뱅킹 포지션을 가져가거나 오버하는 거에도 많은 신뢰도가 높은 투자 그 분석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자, 월요일날 마감 시 6.11을 풋이 붕괴했고 콜이 잡아서 그래서 해서 상승 먼저 나온 것을 기억하고 기록합니다. 자, 금요일장 마감도 콜이 잡고 마감했죠. 6.11 잡고 마감했다. 오늘 관찰해보자. 오늘 관찰해봤더니 어때요? 오늘 월요일입니다. 관찰 아침 인사인데 오늘 관찰해봤더니 어때요? 진짜 상승 나오잖아요. 그죠? 우리 교육생 여러분들 상승 나오죠? 그래서 중요한 가격을 자꾸 마감했느냐 붕괴해서 마감했느냐는 다음날에 상승이냐 하락이냐를 미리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런 거 보고 종가 베팅에 대한 공부를 해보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거와 곁들여서 금요일에 뭘 드리죠? 뭐 이런 포지션 분석하면서 포지션 좋은 상방으로 긍정적으로 쌓이고 있군요. 자, 하단이 그 지지되는 이유다. 이날 금요일이죠. 자, 포지션이 상방으로 긍정적으로 변하고 있다. 다음 주 월요일 상승 나간다. 6.11 잡고 끝났다. 자, 이런 거 이렇게 두 가지가 겹쳐지니까 더욱 더 신뢰되는 거고요. 자, 목요일 마감할 때도 그런 내용을 말씀드렸죠. 목요일 마감할 때도 자, 경무님이 이런 그 포지션을 띄워주셨고 제가 분석해 드렸습니다. 자, 이러면서 자, 긍정적이라는 내용을 올렸고요. 금요일 날도 마찬가지고. 자, 오늘 장은 자, 볼게요. 근데 이제 그 지수 밴드 분석했을 때 밴드에서는 345, 345가 이제 342, 345 요 밴드이지 않겠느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코스피 200은 자, 어제 종가가 자, 여기 343.49예요. 37, 343.39. 그러면 345까지 가봐야 1.63포인트 밖에 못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그 의문이 들 수 있는 거죠. 너무 밴드가 작은데? 응? 요거 돌파되면 347까지 열어놔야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장 끝나서 그 밴드를 한번 다시 한번 체크해 보면은 콜은 역시나 우리가 배웠던 이론에 의하면은 345 라인이 맞아요. 그죠? 근데 풋을 볼게요. 풋 347로 올라갔죠? 347로 올라가면서 밴드가 어떻게 바뀌어요? 345와 347로 바뀌죠. 그럼 상단이 347이란 얘기예요. 자, 이 내용을 모르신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우리 교육생들 다 배웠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밴드의 변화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콜은 여기 행사가 선정하는 게 맞는데 풋이 변해버렸다. 풋이 342였는데 지금 밴드가 347로 바뀌었다. 그럼 오늘 밴드가 345와 347. 자, 이렇게 밴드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일단 빨리 익절하자. 올라가면 요 윗꼬리 아랫꼬리 얼마나 심합니까? 응? 하지만 그리고 이제 자, 풋도 단타, 풋도 단타. 자, 그러면서 이미 오늘 뭐 강한 장의 조건은 오늘 뭐 그렇게 강하진 않았지만 강한 장의 조건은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는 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풋은 단타로 봐야 되는 거고 콜을 콜풋 단타 단타 하더라도 콜이 주력이 돼야 되는 겁니다. 다 교육 이론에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내가 하나 어떤 종목에 그 물렸다 하더라도 콜에서 물려야 돼요. 그래야 본전이나 수익으로 전환되는 것이지 풋에 물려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풋에 그러면은 풋이 내 평단가를 훼손할 때는 반드시 대응해 줘야 되는 거예요. 콜은 좀 물려 있어도 돼요. 기다리면 다시 상승 나가. 옵션 분석으로. 그리고 자, 오늘 장이 뭐 올라가면 쭉쭉 빼고 막 그 분봉상으로 좀 어지럽게 나왔습니다만, 자, 왔다 갔다 하는 와중에 그래도 제가 이거 드리죠. 이거. 자, 3, 4, 5 이미 돌파돼서 조정받는 거라서 이 라인만 지켜지면 3, 4, 5 라인만 지켜지면 3, 4, 7까지 갈 것이다. 자, 이거 다 그 배웠던 내용이기도 하고 여러분들 스스로 이제 테스트 해보는 거잖아요. 그리고 금요일장에 급등했던 거와 이거 다 빼죠. 근데 오늘은 그런 흐름이 아니라는 걸 느끼셔야 돼요. 자, 금요일처럼 이렇게 빠지면 풋에서도 크게 먹었을 텐데 오늘은 그렇게 빼지 않을 거라는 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빼는 게 아니라 자, 조정받고 다시 올라가는 그런 장이라는 거를 수급이든 뭐든 옵션이든 모든 게 다 우상향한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소한 제가 이거 드렸을 때 10시 52분 이후부터는 롱 관점을 가지셔야 돼요. 풋으로 단타를 중간중간 하더라도. 자, 지수로 3, 4, 5. 밴드로는 약해 보이는데 밴드로는 3, 4, 5 라인 양광 예상되는데 이미 그 코스피 200 차트를 보면은 이미 3, 4, 5를 돌파된 상태예요. 그럼 여기만 지지되는 거 보면 계속 롱 보라는 얘기지 않습니까? 자, 3, 4, 5 돌파되기 때문에 지지되면 3, 4, 5 콜이 유리하다. 3, 4, 5와 3, 4, 7, 5. 자, 요 사이 마감은 예상이 되고, 오늘 어떻게 이 사이에 마감됐죠. 347.5도 돌파돼서 마감한 것도 아니죠. 근데 347에 근접해서 마감했죠. 오늘 마감가 얼마죠? 347.27. 여기 347.50 정확히 터치하네요. 언제? 3시에 347.53으로. 347.53 도달할 때 8.13이라는 가격을 가져. 우리 목표가 8.13. 콜의 목표가. 이거 얼마나 이렇게 정확하고 재밌는 내용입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을 한 달, 두 달, 세 달 공부하면서 원리를 알았던 분들은 수익이 어떻게 납니까? 아침부터 그냥 시작하자마자 9시 8분에 78%, 18% 승환님 본월물 위클리 승환님 또 이거 뭐죠? 풋이네요. 풋으로 단타 15%. 자, 짧게 먹었다. 콜 익절하고. 자, 오늘 그 분봉상으로 이렇게 쭉쭉쭉 빼지 않습니까? 이럴 때는 좀 챙겨주고.
또 들어갔어요, 승환님. 자, 풋 74%. 풋 추가 수익 익절 완료. 진입 근거는 347.90 저항대 진입. 347.90 어디죠? 이 저항이 있는 자리잖아요. 347.90이. 자, 여기. 이거 저항되잖아요. 윗꼬리 돌파는 돌파가 아니죠. 캔들로 딱 돌파돼야 되고 지지 받아야 되고 지지 받아야 되고 계속 이렇게 다음에 이제 시간이 지나면 올라가야 되는 거죠. 지금 지지를 못 받잖아요. 윗꼬리만 돌파되고. 이거 붕괴되면 숏인 거예요. 숏. 올라갔다가 저항 맞죠? 여기 저항 맞죠? 저항 맞으니까 숏이에요. 여기 돌파되는 듯 했지만 지지 못 받죠? 붕괴되죠? 숏이에요. 그럼 이 구간에서 콜 풋 얼마나 또 재밌게 먹었겠습니까? 여기까지. 그리고 이제 이 분봉 패턴을 보면은 오늘도 재밌어요. 1, 2, 3 패턴이에요. 뭐가? 조정 패턴이. 조정이 1, 2, 3이에요. 1, 2, 3 상승, 1, 2, 3 상승, 1, 2, 3 상승. 자, 처음에는 1, 2, 3이 나올지 몰라요. 조정을 뭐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받다가 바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뭐 그런 건 좀 강한 장이에요. 여기서 1, 2, 3으로 뺐네? 여기서 조정 받으면 또 1, 2, 3? 347.25는 어떤 라인이죠? 347.90. 다 중요한 자리에서 돌파되니까 지지받는 거잖아요. 저항 받으니까 밀리는 거고 또 여기서 지지받잖아요. 이 라인 되게 좋았죠. 그러니까 콜도 엄청나게 올라가는 거고 여기서 그냥 뭐 1, 200%예요. 100%. 여기서 1, 200%고 풋에서도 100%고 풋에서도 100%고. 자, 이건 또 뭐 100% 넘어가죠. 그리고 마지막에 여기까지 8.14 딱 터치하는 이때 <clears throat> 8.13. 와, 이거 언제 거죠? 9월 26일 날? 자, 신기하게 중요한 가격들은 그 과거에도 나타납니다. 경무님, 345 8.13 도달했죠? 345 콜 8.13 정확하게. 이때까지 콜을 끌고 갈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풋 중간중간 단타 하더라도. 풋에 물려 있어도 안 되는 거예요. 콜에 물려 있으면 괜찮아요.
지금 그러면 이 옵션이 지켜야 되는 거 뭐죠? 가격 딱 딱 이렇게 나오죠. 6.81 상승 후 돌파 후 지지받는 라인, 여기 딱 6.81, 여기 6.81. 저가 보세요. 저가 딱딱 찍고, 근데 여기 한번 살짝 이탈했다가 가죠. 요때는 살짝 물량 빼줬다가 다시 돌파되면 다시 들어가면 돼요. 그럼 여기 이 라인, 여기 이 부분과 선물의 시가 라인하고 딱 일치한단 말이에요. 선물의 시가 라인 여기 살짝 이탈하는 것처럼 겁줬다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한 캔들의 이거 아래 꼬리는 이탈이라고 볼 수도 없는 거고, 한 캔들로 판단할 수도 없는 거고요. 이게 딱 이렇게 나왔어도 다음 캔들에서 지지받지 못하면은 소용없는 거예요. 이렇게 지지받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바로 이제 끌어올리잖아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는 또 좋은 베팅이 되는 거예요. 좋은 베팅이 되는 거고. 그 전에 제일 좋은 자리는 어디예요? 그 전에 제일 좋은 자리 여기잖아요. 여기. 상승했다가 밀렸다가 어디서 지지죠? 여기요. 여기서 풀베팅 자리라고 강의 자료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풀베팅 자리라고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이 자리를 안 깨잖아요. 오지도 않잖아. 그러면 여기서 산 물량은 이미 여기서 2차를 가겠다고 말했으니까, 그죠? 이미 1차는 이 중간에서 1차가 된 거고요. 여기서는 2차 가는 중에 못 갔잖아요. 2차가 여기인데, 2차가 여기인데, 2차 싸움에서 한번 이렇게 해서 밀렸다가 지지받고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서가 2차 저가나 그 목표가를 1차 목표가를 붕괴하면은 못 가는 거고, 근데 여기서도 다 지지하고 있잖아요. 이탈된 거 없잖아. 1차 저가 제가 그거 드렸죠. 자, 그러면서 뭐 경무님, 자, 풋에서 57%, 풋 단타가 57%예요. 승환님 54%. 평단가가 또 비슷하다는 얘기죠. 어?
두 분 다 너무 훌륭해요. 제가 이거 드렸죠. 6.81, 6.53, 6.53 깨지도 않았잖아요. 6.81 여기 살짝 여기까지 지지받았는데 여기 살짝 이탈했다가 바로 올라가잖아요. 이타점 얼마, 이타점도 되게 좋은 거고. 자, 풀베팅 자리 여기. 시초에는 풋으로도 먹을 수도 있고. 자, 풋, 콜, 풋, 콜, 풋. 여기서 콜, 풋, 또 콜. 오늘 몇 파동 먹을 수 있어요. 엄청나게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승환님 이거 다 챙겨 먹잖아요. 경무님도 다 챙겨 먹고. 자, 제가 병원에 지금 어머니 병원에 때문에 제가 12시부터 밖에 나가 있었는데, 밖에 나가 있으면서도 이거 다 봐드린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없어도 경무님과 승환님 그리고 다른 심화 선배분들 다 알아서 착착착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오늘 삼성전자 너무 좋았는데 하이닉스가 그래서 롱숏 전략으로 지금 둘 다 삼성전자 롱, 하이닉스 숏 이렇게 나온 거고요. 얼마 전에 저번 주에 콜에서 수천 프로 나왔을 때가 이 세 종목이 동시에 상승하는 날이었고, 자, 오늘 이거 아쉽다. 하이닉스를 빼줘서 아쉽다. 이런 내용이지 않습니까? 이거는 이제 큰 장에 대한 공식이죠. 큰 장에 대한 공식입니다. 3시, 자, 민님 8.23 도달. 바로 이탈했네요. 뭐 이러면 청산해 주면 되죠. 자, 여기에서 경무님 코스피 200 347.26, 347.5 개인콜 안 주면서 만기 상단분에 마감하였습니다. 오늘도 수익 감사드리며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레이님, HK님, 훈님, 그 신입 교육생 분들인데 잘 보고 배우시고요. 선배분들 뒤따라서 단계적으로 이렇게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고, 아직 막 무리해서 막 할 때는 아닙니다. 여러분 계속 공부하고 연습하고 공부하고 연습해야 돼요. 저 승환님 3개월 연습하셨고 경무님 3개월 연습하셨어요. 뭐 지금 4개월 차 이제서야 성과가 나오는 거 아닙니까? 처음부터 잘하시는 분이 어디 있어요? 음? 다 깨져가면서 배우는 건데, 그 깨져가면서 그 여러분들 실전 그런 그 실질적으로 돈 깨져가면서 하지 말고 모의 투자로 연습하라겠습니다.
자기 스스로가 이제 다 헤쳐나갈 때 그때 실전하시고, 저 없어도 잘 해나가실 때 알아서 착착착, 명가님 콜에서 50%, 풋에서 50% 수익 챙겼습니다. 목표 수익 달성했습니다. 남은 장 관망하겠습니다. 승환님 얼마나 좋아요. 자, 승환님도 오늘 콜장이었습니다만 요즘은 콜 수익 위주로 공유드린 것 같아 오늘은 풋 수익 위주로 공유드렸습니다. 당일 누적 수익은 풋보다 콜에서 많이 났습니다. 그렇죠. 당연하죠. 오늘도 감사합니다. 콜에서 많이 날 수밖에 없죠. 자, 경무님 딱 이런 포지션 딱 보여주면 답이 딱 나오는 거예요. 앞으로 긍정적이다. 자, 병원 진료 갔다 왔는데 피곤하다. 뭐 잘하셨고요. 신입분들 부러워하지 말고 기초부터 단계적으로 성장해 나가자고 그런 말씀 드렸고. 자, 경무님 외부 일정 보시면서 신경 많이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별 말씀을요. 자, 훈님, 감사합니다. 명가님 몸 잘 챙겨주세요. 혼자만의 몸이 아니시니까. 자, 옵션 포지션 개인 콜매도 누적되고 있어 상승에 긍정적이다. 자, 352 라인까지 좋아 보인다. 352, 355. 좀 더 나가면. 지금 야간장 어떻게 되고 있나요? 보합이네요. 약간 강보합. 아까 하락 중이었는데 상승 전환되죠. 계속 상승에 긍정적인 거예요. 하지만 지금 뭐 이평이든 뭐든 추세적으로 만약에 내일 하루 더 상승 나온다 그러면 익절 잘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내일은 또 화요일장입니다. 뭐 화요일장이라고 해서 뭐 완전히 나쁜 장이라는 생각은 일단 갖고 있어요. <laughs> 화요일장 중간중간에 그 뜻하지 않게 변동성 주면 thank you고, 정말 thank you죠. 그러니까 일단은 화요일장은 뭐 크게 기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마음 갖고 있는 게 더 좋지 않나요? 잔뜩 기대하고 있는데 횡보장 나오면은 오히려 크게 깨지듯이. 자, 그리고 이제 이번 시간에는 자, 미결제를 공부해 볼 텐데요. 자, 지금 두 달 가까이 지금 현재 자리에서 이제 횡보하고 있습니다. 횡보, 이거 횡보죠. 자, 여기 파동, 그리고 좀 더 자, 진폭이 지금 이렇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줄어들고 있고요. 자, 그런 와중에 자, 최근 보면은 이제 양봉이 좀 많이 보이고요. 자, 음봉, 양봉 좀 섞여 있습니다. 자, 미결제를 보면 지금 미결제가 거진 바닥권이에요. 자, 25만 개를 하회했고요. 지금 26만 개까지 늘어났다가 다시 줄어들었고, 지금 26만 5천 개, 지금 26만 6천 개. 그나마 조금씩 쌓이고 있고요. 한 만 몇천 개 정도 좀 쌓이고 있고, 지금 매수로 쌓이고 있죠. 매수로 쌓이고 있습니다. 미결제가 늘어나면서 매도로 쌓이는 경우가 있고, 매수로 쌓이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건 누적 수급 보면 알겠죠. 지금 누적으로 15,000개 매수로 쌓이고 있습니다. 미결제가. 그 부분이 좀 <clears throat> 긍정적이죠. 그건 긍정적이고, 현물 누적 매도가 자주 계속 나오는 것은 부정적이고, 자, 그렇습니다. 오늘도 1200억 매도 나왔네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크게 열리는 장은 아니고요. 아직 5주차입니다. 5주차고, 특히나 3주차 때 그 옵션 프리가 많이 빠질 수 있으니까 포지션을 유지하기보다는 그날날 단기적으로 대응하는 게 좀 아직까지는 낫고요. <laughs> 자, 주식까지는 뭐 시간 관계상 봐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 그리고 2차전지 관심 가지셔야죠, 여러분들. 2차전지. 자, LG 엔솔이 이거 보통 상승은 아니었죠. 그래서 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타점이 높으면은 조금 그 진입하기가 거시기 하죠. 근데 지금은 벌써 이제 4거래일 반등한 지 4거래일 하기지만은 2차 국면은 꼭 먹으라고 했습니다. 자, 첫 번째 상승 요거죠. 자, 두 번 조정이고, 자, 두 번째 상승은 꼭 먹어야 돼요, 여러분들. 자, 요거보다 이 파동보다 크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다른 종목 볼까요? 자, 오늘 그 삼성 SDI가 좀 눈에 띄었는데, 이건 오늘 첫 상승이네요, 그죠? 자, 1, 2, 3. 자, 20선 기준 잡은 겁니다. 20선. 자, 20선이 자, 이만큼 상승할 때 이탈하기 전까지 몇 프로인가요, 이거?
중간쯤 잡아서 그래도 25%. 자, 좀 그 조정 들어오겠죠. 한 중간쯤 잡아서 자, 25% 이상, 그 이상. 자, 2차 전지도 좀 관심 가져보고요. 이 저점을 깨지 않지 않습니까? 자, 크게 차트를 펼쳐보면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점만 연결해 볼게요. 지금 저점만 연결해 보면, 자, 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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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점 이렇게 올라왔다가 저점 그리고 저점 이렇게 되죠. 지금 저점이 올라가고 있죠. 최소한 요거만큼은, 요거보다는 그 이상도, 여기 이 구간도 마찬가지죠. 여기 첫 번째 상승이에요. 두 번째 상승 꼭 먹으랬죠. 첫 번째 상승 못 먹어도 두 번째 상승 먹으란 얘기예요. 첫 번째 상승은 요거죠. 첫 번째 상승은 못 먹어도 두 번째 상승 먹으란 얘기예요. 숏도 마찬가지예요. 숏도. 자, 첫 번째 숏을 못 먹었어요. 그러면 두 번째 숏. 자, 두 번째 숏은 먹으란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두 번째는 3파에 해당됩니다. 3파. 그래서 주식할 때도 3파 구간을 못 먹으면 자, 크게 벌 수가 없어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장 화요일장 또 쉬엄쉬엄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